호남 보이스입니다. 애플 에어팟 맥스, 에어팟 프로, 에어팟 삼 세대 블루투스 헤드셋 이어폰 쉽게 중고 판매하기. 안녕하세요. 중고 바로사입니다. 최근 들어 헤드셋을 이용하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호남 보이스입니다. 줄리어폰에서 블루투스로 넘어온 후 노이즈 캔슬링 성능이 좋은 헤드셋들이 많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무선 이어폰을 끼시는 분들도 여전히 많고요. 애플의 제품뿐 아니라 다양한 브랜드의 헤드셋들도 인기가 좋은데요. 호남 보이스입니다. 가격 또한 만만치 않게 비싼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헤드셋은 써보기 전까지 모르기 때문에 막상 사놓고 바꾸고 싶어지는 경우가 생기죠. 그럴 땐 다시 되팔아야 하는데 시간도 오래 걸리고 직거래가 여간 귀찮은 게 아닙니다. 호남 보이스입니다. 당장 팔린다는 보장도 없고 시간이 지날수록 막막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매입 전문 업체에 파신다면 불편함 없이 해결이 가능합니다. 저희 중고 바로사는 오랜 경력과 함께 쌓인 데이터를 통해 판매자도 만족할 수 있는 합리적인 가격을 제안합니다. 호남 보이스입니다.